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의 럭키 여행입니다. TSII 레버리지를 혼합한 혼합형 커버드콜 상품입니다. 일반적인 커버드콜은 구조상 기초자산, 본주의 움직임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II 시리즈 ETF들은 유일하게 잘 따라가는 편입니다. 단 주가 자체가 본주를 따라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주가 수익률과 분배금을 합친 총 수익률, 토탈 수익률 기준으로 본주와 유사한 흐름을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본주 흐름이 조금이라도 좋지 않다면 언제든지 주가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TSII 실제 저의 투자 성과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마지막에는 테슬라 기술적 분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석은 개인적인 관점이니 저의 관점을 참고하셔서 본인만의 투자 전략에 맞게 현명하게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시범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투자는 올해 9월 11일부터 시작했습니다. 당시 일론머스크 보상안 이슈 등 이런 거 고려했을 때 테슬라 시총이 최소한 2조 달러는 달성할 것이라 판단하고 커버드 콜로 투자를 한 거죠. 물론 본주에 직접 투자할 수도 있지만 이미 어느 정도 올라간 주가 수준에서 심리적 부담을 좀 덜어내고 싶고 그래서 TSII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총 2천만 원 투자 목표 금액을 계획하고 있고 현재는 약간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목표액의 절반 정도는 현금을 보유하면서 추가 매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약 3개월 투자해본 결과 마치 나스닥 커버드콜 JPQ 투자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만 기초 자산이 테슬라인 것뿐이죠. 현재 3개월 정도 받은 분배금 현황입니다. 투자 원금 대비 꽤 준수한 분배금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분배율 자체는 아주 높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또 적지는 않은 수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상장 이후의 성과를 한번 보시죠. 상장 이후 현재 테슬라는 38% 상승했습니다. TSII 보시면 토탈 수익률이 본주와 거의 비슷하죠. 특히 지금처럼 상승 추세에서는 받은 분배금 재투자할수록 본주 수익률보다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분배금은 세후 기준입니다. 상장일 기준을 봤을 때는 TSII 주가는 아직 플러스이지만 뭐 단기적인 조정이 온다면 당연히 주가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와 좋네 라고 곧바로 투자하시기보다는 제가 늘 강조드리죠. 커버드콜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본주를 잘 고르셔야 합니다. 내가 진입한 시점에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는지 아니면 내가 설정한 투자 기간 동안에 이 추세가 좋게 이어질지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손절 계획과 아니면 추가 매수 계획도 필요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본주에 투자하기 어려워서 커버드콜을 선택하기보다는 본주가 장기적으로 잘 갈 것 같은데 주가 변동성 때문에 심리적 부담감이 있는 종목이라면 그때 커버드콜 투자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런 관점으로 TSII를 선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약하자면 나는 극도로 현금 흐름을 더 원한다면 테슬리 아니면 TSYY 같은 상품을 본주로 투자하되 심리적 부담을 덜고 싶다 라면 TSII 정도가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술적 분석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의 개인적인 관점이며 정답은 아닙니다. 차트의 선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그려져 있을 텐데 여러 기준으로 따라 대응하고 있다고 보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첫 번째 관점입니다. 장기 하락 추세인데 이 채널은 21년 11월 고점, 24년 7월 고점, 24년 12월 고점으로 만든 채널입니다. 이 채널 하단 기준으로 잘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나온다면 약 20% 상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채널에서 대략적인 꼭지점 가격은 540달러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 관점은 장기 상승 추세 채널입니다. 20년 3월 코로나 저점과 23년 1월 금리 인상에서 저점이 만든 구간, 그리고 21년 11월 고점으로 만든 채널입니다. 현재 강한 상승 채널 안으로 들어와 있고 여기서 상승 모멘텀이 발생한다면 대략 536달러 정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단기 조정이 온다면 360달러 가격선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위치라고 판단이 됩니다. 세 번째 관점은 다른 장기 상승 채널입니다. 현재 이 움직임이 더 잘 맞다고 보고 있고 이 채널 역시 강한 상승 채널에 들어왔으며 지지 구간은 400불, 상승 시 540불에 강한 저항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점은 중기 상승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23년 3월 고점, 24년 12월 고점, 24년 4월 저점으로 만들어진 채널입니다. 현재까지는 이 채널 기준으로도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강한 상승 채널로 진입하기 위한 중요한 저항 자리는 약 500달러. 만약 이 500달러를 시원하게 뚫어준다면 앞서 보여드린 장기 목표가, 장기 상승 채널 목표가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00달러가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정이 온다면 이 채널 기준으로 저점은 360달러. 만약에 360달러를 지키지 못한다면 테슬라는 중기 상승 추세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관점은 변곡점 수평 채널입니다. 변곡점이 24년 7월에 엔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 그 다음에 트럼프 당선 24년 11월 고점으로 만든 채널입니다. 이 기준에서도 마찬가지로 500달러를 시원하게 뚫고 지지를 받게 된다면 제가 목표하는 시가총액 2조 달러, 620달러 수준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조정이 온다면 최근에 받았던 400달러 선이 가장 중요한 지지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보조 지표로 간단하게 보자면 일봉 차트 RSI가 이미 50을 넘은 상태로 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MACD도 상승 추세가 유지 중입니다. 주봉 차트 기준에서는 RSI 50 위로 강한 상승 추세, MACD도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모습, 조정이 온다면 21선 400불, 51선 360불이 중요한 지지 라인입니다. 월봉 차트 기준에서는 RSI, MACD 모두 강한 상승 추세가 유지 중입니다.
월봉상 11선 360불, 21선 320불이 중요한 지지라인입니다. 그래서 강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려면 360불은 지켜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를 봤을 때 단기적인 관점만 보았을 때는 12월 시초가 425불 아래로 마감하는 건 좋지 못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좋은 모멘텀이 나오려면 지금 450불 위로 마감하는 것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지금까지 여러 관점을 종합해보면 주요 가격대들이 비슷한 지점에 맞물려 있습니다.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될 것이라고 판단한다면 360불은 좋은 진입 자리가 될 수가 있고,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400불 근처에서 1차 진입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모멘텀이 강력하게 터진다면 1차 목표가는 500불, 2차 목표가는 540에서 55불, 최종 목표는 우선 저는 시총 2조 달러를 보고 있습니다. 이 관점은 25년 12월 15일 기준입니다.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 같습니다. 언제든 상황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매 순간 상황을 잘 판단하시면서 유연하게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 미국 주식으로 럭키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